최고의 놀이.
세 번째 배틀.
이번에 결판이 날까요?
Ready set.
Three, two, one,
Go! 한 발 늦었어!
이번엔 블랙 터틀이 정석대로 중앙을 차지했음. What?
밀어냈고 잘했어.
몰아붙여! 체인 블라스트!
어림없어! 그렇게 약한 쇠사슬론!
블랙 터틀 스핀 피니시! 신하늘 선수 일 점!
좀 전에 바람님 슛 파워론 철통 방어 중인 상대를 무너뜨리기 힘듭니다.
이제 일 점 남았어.
고마워, 헬즈체인.
위기에 몰린 강바람 선수! 다시 베이를 교체합니다!
마지막은 너야, 헬즈사이드.
네 번째 배틀. Ready set.
Three, two, one, go! 샷! 다 보여! 기습은 더 이상 안 통해! 뭐야?
속공이다! 옆에서 보고 배운
이건
언니 기술?
익스트림 대시! 크레센트 저지먼트!
헬즈 사이드 스핀 피니시! 강바람 선수 일 점!
어... 강바람 선수! 바로 입단 이후 첫 승점입니다! 정말 축하합니다! 이겼다, 이겼어! <laughs>
드디어 보여줬구나, 친구.
내 기술을 완벽하게 익혔어.
좋아! 어.
집중하고 있군. 계속 그렇게 가.
하늘아.
나도 알아요! 안다고요! 완벽하게 부셔버리려고 했는데 모두 스핀 피니시로 끝나고 말았어. 저 녀석 가능할지도 몰라. 만약 만약 익스트림 피니시로 진다면 삼 점으로 부셔버리겠어! 강바람!
내가 지면 페르소나가 지게 돼. 지금까지 중에 최고의 슛이었어. 하지만 아직 이기려면 한 번 더 해야 돼.
근데 바람이는
어, 어,
왜 베이를 하는 거야?
어,
아, 대전자 외에는 여기 올라오시면 안 됩니다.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하면 다 재미없어져.
어, 그래, 그렇지.
다섯 번째 배틀.
최종 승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배틀의 결말을 지켜보죠.
Ready set!
정말 난 왜 베이블레이드를 하는 거지? 자존심 때문에, 인기 때문에, 친구 때문에, 날 이기기 위해서. 연습도 없이 하는 건 말이 안 되지만
그 정도 익스트림 대시는 두 번은 안 통해!
그렇게 멋진 배틀을 보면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그래서 베이블레이드가 좋아! 그때 생각했어. 나도 베이블레이드를 하고 싶다고!
이 궤도는!
바람이 너 정말...
어.
익스트림 라인으로.
강바람은 실력도 없는 애송이일 뿐이야. 인터넷에서도 항상 지기만 한다고! 그런 녀석이 가능할 리가 없잖아!
아니, 미완성이고 불완전하고 옆에서 보고 배운 게 다지만
그래도 계속 이기는 방법을 찾아왔어.
절대 포기하지 않고 가능성에 도전하는 것!
그게 바로 강바람의
보이지 않는 모습이야!
즐겨보자고! 친구!
어, 사라졌어!
가면 X나 류크롬 때하고 똑같아. 가자! 헬즈 사이드! 익스트림 대시! 리볼브 저지먼트!
어? 어? Extreme Finish!
보이지 않았어.
내가 졌어.
뭐?
아, 금이!
영상을 확인해 볼까요? 영 점 일 초 차이로
헬즈 사이드가 먼저 멈췄습니다.
블랙 터틀 스핀 피니시 사 대 일로 신하늘 선수의 승리!
익스트림 대시의 위력을 견뎌내지 못했구나.
역사에 기록될 명승부들 끝에 승리한 팀은 펜드래곤입니다!
아주 잘했어!
방금 그 슛 대단하지 않아?
진짜 멋있었어! 내가 강바람 일 호 팬이야! 내가 일 호 팬이라고!
바람님.
정상에서 다시 보여줘야 돼!
바람아, 너무 아깝다.
고생했어, 정말.
미안해. 또 졌어.
어? 응?
그게 다야?
그게 다야?
엄청 재밌었어!
그럼 바람이가 이긴 거야.